네, 안녕하세요. 오렌지훈입니다. 오늘은 TRAPPIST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TRAPPIST계는요, 지구에서 40광년 떨어진 항성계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골디락스 존을 해봤는데요. 골디락스 존에 있는 행성들이 좀 있네요. 일단 H하고 G, F는 얼어버린 상태이고요. E, D는 색이 좋은 행성일 겁니다. 그리고 C하고 B는 모항성하고 가까이 있어서 더울 것입니다. 이게 적색왜성이라서요. 애들은 오래 살 것 같네요. 두 번째 실험으로는 지구에서 소행성을 계속 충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충돌 시작합니다. 오, 지구의 물이 끓기 시작하네요. 오, 달구어졌습니다. 점점 뜨거워지고 있는 지구. 과연 지구의 운명은? 오, 다행히 달은 돌고 있네. 오, 달도 충돌했습니다. 지구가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계속 기다리겠습니다. 점점 식어가고 있네요. 네, 지구는 이렇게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그게 물소행성이라서 그런지 그러네요. 다음 실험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실험으로는 태양을 딴 데다 한번 놔보겠습니다. 네, 지금 태양을 없앤 상태인데요. 목성 반대편에 한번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태양을 놨는데요. 행성들은 어떻게 될지 한번 궁금하네요. 오, 어떻게 될까요? 오, 수성 지나갔네요. 네, 계속 돌려봤는데요. 현재 보이는 건 천왕성하고 토성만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안녕.